스스로 마음을 비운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전체를 보지 못하는 것이 바로 지금의 믿음임을 알라. 너희들이 이천 년 동안 하늘에 오는 길이요 참 진리요 너희들만의 구원의 길이라 그리도 소리지르며 광란의 믿음으로 오는 그 길이 구원의 길이 아님을 알라. 너희들이 일부만 보는 것이며 일부만을 보고 만져 그것이 하늘에 오르는 길이라 그리 가르치며 자신이 그리 알고 있음이니 그것이 지금 믿음의 집단들이 하고 있는 형태이니라. 너희 손으로 지은 성전에 가서 제물을 바치며 믿음의 길을 가지 않는 백성이라 하여도 스스로 마음을 비운 자 나 여호와가 그 마음을 열게 하니 그가 하늘의 문을 볼 수 있으며 너희들이 볼 수 없는 하늘나라의 그 모두의 위대함을 너희들에게 보여주며 내가 하늘나라의 나의 음성을 듣게 하며 내가 너희들에게 임하여 구원의 길로 인도하도록 하는 것이 나 여호와의 뜻이니라. 코끼리 한 마리를 놓고 말하며 너희들이 귀를 만진 자는 귀가 하늘에 오르는 길이요 다리를 만진 자는 다리가 하늘에 오르는 길이요 꼬리를 만진 자는 꼬리가 하늘에 오르는 길이요 코를 만진 자는 코만이 하늘에 오르는 길이라 그리 가르치며 그와 같은 형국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죽기 아니면 살기로 악을 쓰고 있음이니 이 얼마나 어리석은 믿음을 가고 있는가. 그러므로 마음을 비우라. 마음을 비웠을 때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것이 너희들이니 전체를 보는 그 믿음을 봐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마음을 비웠을 때 코끼리 한 마리 전체를 볼 수 있으며 부분적으로 보지 말고 믿음도 역시 부분적으로 단면만 보지 말며 전체를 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사천삼백오십팔 번째, 사천삼백오십팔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